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수도. 수천 년의 시간을 간직한 세계의 수도들. 오랜 역사를 지닌 다섯 개의 도시를 소개합니다. 오 위 델리 인도. 다섯 번째는 인도의 수도 델리입니다. 기원전 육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델리는 무굴 제국과 영국 라지 제국 등 다양한 제국의 중심지로 역할을 했죠. 고대와 현대가 공존하는 델리의 매력을 느껴보세요. 사 위 베이징 중국. 네 번째는 중국의 심장 베이징입니다. 팔백 년 넘게 중국의 수도로 자리 잡으며 명나라와 청나라 등 여러 왕조의 중심지였죠. 자금성 같은 역사적 건축물이 그 웅장함을 여전히 자랑하고 있습니다. 삼 위 카이로 이집트. 세 번째는 고대 문명의 발상지 카이로입니다. 무려 사천오백 년 넘는 역사를 가진 이 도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람이 거주한 곳 중 하나입니다. 기자의 피라미드와 스핑크스 같은 랜드마크는 이집트의 위대한 역사를 대변합니다. 이 위 아테네 그리스. 두 번째는 민주주의의 발상지 아테네입니다. 기원전 오 세기부터 이어져 온 유구한 역사 속에서 고대 그리스 문명의 중심지로 자리했습니다. 철학, 예술, 과학의 발전을 이끈 아테네의 유산은 지금도 빛나고 있죠. 일 위 로마 이탈리아. 대망의 일 위는 영원의 도시 로마입니다. 기원전 칠백오십삼 년에 건설된 로마는 로마 제국의 수도로 번영하며 수많은 문명의 흥망을 목격한 역사적 중심지입니다. 유럽의 역사와 문화의 핵심, 로마를 빼놓을 수 없죠. 어떠셨나요? 오랜 세월 속에서도 여전히 빛나는 수도들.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세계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